자, 일 번 다음 중 이차 함수인 것을 모두 그러면 일단 기역이 전개하면 x제곱이죠. 이렇게. 따라서 일 번, 그리고 이 번도 되고 삼 번, 삼 번, 사 번은 일 차식, 삼 차식이고 여기 전개하면 이엑스제곱이 사라지니까 일 번하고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차 함수일 때 m이 될 수 없는 거. 그러니까 지금 여기 뒤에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앞에 있는 애가 팔이 돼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지. 얘가 팔이 되는 답을 고르는 거야. 전개하면 m제곱 플러스 이엠이고 넘어가면 팔이니까 얘가 인수분해하면 m 플러스 사, m 마이너스 이죠. 따라서 m은 마이너스 사여도 안 되고 이여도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일 번하고 사 번이 정답. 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삼이 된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오 빼기 사인데 얘가 삼이 된대. 그러면 a 플러스 일이니까 넘어가면 a가 이가 되겠죠. 그럼 a 값을 찾아서 a다 이렇게 쓰고 다시 이를 집어넣으면 b가 된대. 이를 집어넣으면 사, 이, 팔 빼기 십 빼기 사라서 그러니까 마이너스 육이 되겠죠. 그럼 a 플러스 b를 구하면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폭이 가장 좁다는 말은 a의 절대값이 가장 큰 걸 찾는 거죠. 제일 큰 게 여기 사 번이네요. 여기 마이너스 사. 다음에 얘는 꼭지점의 좌표가 영, 영이고 밑이 일보다 크면 아래로 볼록, 이로, 음수면 위로 볼록이죠. y축 대칭이고 a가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은 y축 대칭이 아니고 x축 대칭이죠. 그래서 답이 사 번. 위에 있다. 그럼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y에다 마이너스 구분의 사를 대입하고 x에다 a를 집어넣겠죠. 그럼 a제곱이 구분의 사라서 a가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데 a가 양수라고 나와 있어서 삼분의 이만 정답. 얘를 대입하면 b가 된대. 그럼 b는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되겠네. 그럼 a 더하기 b를 할 거니까 통분하면 얘가 구분의 육이죠. 그럼 얘를 더하면 구분의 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면 이차 함수가 y축이 축이 되죠. 그래서 일단 y는 꼭지점 좌표 영, 영이라 일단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직선 위에 있는 점 얘를 지나는 포물선이래. 그럼 일단 얘가 직선 위에 있어야 되고 여기에도 있어야 되니까 직선에 먼저 대입해서 k값을 찾겠습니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k가 마이너스 일. 우리가 구하는 함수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야 돼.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가 마이너스 이란 얘기네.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둘 다 대입하는 거예요. y에다 마이너스 일, x에다 일 집어넣으면 a 더하기 q. 이하고 오, 이 집어넣으면 사 에이 더하기 q. 연립방정식 풀면 되죠. 빼면 마이너스 육이고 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따라서 a가 이고 a가 이니까 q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일 번. 자, 꼭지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오죠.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영, 마이너스 오가 되게끔 쓰고 여기 나머지 점 얘를 대입하는 거야. 음, 삼, 십삼을 집어넣으면 삼을 집어넣으면 구 에이죠. 넘어가면 구 에이가 십팔. 따라서 a가 이가 되겠네. 이제 a에다 이를 집어넣어서 완성. 그럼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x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하면 꼭지점 좌표가 영, 영에서 삼, 영으로 바뀌어야 되니까 이제 x자리에 괄호치고 x 빼기 삼이라고 쓰면 되죠. 이렇게. 답이 삼 번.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 영이니까 일단 이건 지금 부호가 바뀌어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고 x 플러스 이의 제곱이라 음, p는 그냥 플러스 이가 돼야 돼요. 그리고 얘를 지나간대. 그럼 대입 x에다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그냥 일이죠. 그래서 a는 삼. 그래서 a 곱하기 p를 하면 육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를 그릴 때는 일단 이제 y절편까지 생각하면 되고 일단 기역부터 그려봅시다. 꼭지점 좌표 영, 삼이고 위로 볼록이니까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가네. 그럼 니은은 꼭지점의 좌표가 이, 영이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일 사분면과 이 사분면만 지나가죠. 다음에 디귿은 꼭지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이고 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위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니까 얘는 일, 이, 삼 사분면과 사 사분면만. 다음 니을도 마찬가지 꼭지점 좌표 먼저 찍고 이, 일. 그리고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하면 얘도 밑에를 지나가지 않습니다. 위에만. 다음 미음, 미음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일 여기를 꼭지점으로 하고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인데 이제 뭘 확인해야 되냐면 y절편을 확인을 해야 돼. 그래야 얘가 사, 사분면을 지나간지 안 지나간지 확인할 수 있거든. 영을 집어넣으면 십육, 삼십이 플러스니까 삼십삼이니까 여기 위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사, 사분면을 지나가지 않습니다. 끝으로 오 번은 일, 마이너스 일이 꼭지점이고 위로 볼록이니까 얘도 모든 사분면을 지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분면을 다 지나가는 건 기역밖에 없겠습니다. 일 번이 정답.
자, 증가 감소할 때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을 먼저 그리고 축의 방정식을 찾아요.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일이지 y가 증가하는 건 이쪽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오른쪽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 이렇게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꼭지점 좌표가 일, 일이고 그러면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 되죠. y축과의 교점은 x가 영일 때 y값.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일 제곱이 일이죠. 그럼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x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 이동한 거지. 얘도 틀려있네. 그럼 기역하고 니은 일 번이 정답. 자, 꼭지점 좌표가 마이너스 이, 삼이니까 여기 p, q가 꼭지점이죠. 그러면 y는 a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이라고 써야 되고 얘를 지나가니까 얘를 대입. x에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a 더하기 삼이네. 따라서 a가 이. 우리가 구하는 함수는 이 괄호 열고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삼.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